어, 네. 어, 우선 그 제일 회 대학생 디카시 국제학술 교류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 어, 모든 그 경남정보대학교 학과장님하고 모든 교직원들한테 어, 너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우리 디카시 연구소 대표님 어, 이상옥 교수님한테 어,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이 기회로 어, 제가 디카시를 그 한국어 문화 교, 국제 교류 중에 제일 큰 영향이 있는 어, 그 뭐라고 할까요? 공모전이나 행사가 되기를 음, 믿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